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거제시 목재문화체험장 운영관리 조례안에 대하여 다른 질의가 없으십니까? 예. 그럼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성이나 반대 토론 있으신 의원께서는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풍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정례 시간 동안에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찬반 토론보다는 수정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제11조 체험료 감면 2항에 11호, 12호를 지금 현재는 체험료의 30%를 감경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목재문화 체험장을 활성화시키고 또 주민들에게 뭔가 시정에서 효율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제11조 1항 제4호와 5호로 이렇게 변경하고자 하는 겁니다. 제11조 11호에 시의 주민등록상 주소를 가진 사람, 12호 거제시 출향인 교류협력에 관한 조례에 따른 거제 향인증을 발급받는 사람, 이 두 계층을 체험료를 전액 면제할 수 있는 것으로 수정안을 제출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정기풍 의원의 수정안 제안이 있었습니다. 수정안에 동의하는 위원 계십니까? 수정안에 대한 재청이 있었으므로 정기풍 의원께서 발의하신 수정안은 정식 의제로 성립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수정안에 대한 찬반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성이나 반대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더 이상 토론이 없으므로 토론을 종결하고 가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거제시 목재체험장 운영 및 관리 조례안은 정기풍 의원께서 제안하신 수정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예? 이의 있으십니까? 예. 그러면 그 정기풍 의원의 수정안에 대해서 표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기풍 의원의 수정안에 대해서 찬성하는 의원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기풍 의원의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석은 7명 중 찬성 4표입니다. 의사일정 제3항 거제시 목재체험 운영 및 관리 조례안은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 잠깐 계십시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 예, 예. 나가십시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 하고 계십니까? 들어오시라 하십시오. 들어오십시오. 의사일정 제4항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 조례안은 박형국 의원께서 발의하셨습니다. 발의하신 박형국 의원의 제안 설명을 듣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박형국 의원 교통과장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형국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형국 의원입니다. 거제시 의안번호 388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안 개정 조례안. 1. 제안 이유 주차장법 시행규칙 제6조 제4항 제4호에 따라 현조례의 노외주차장에 설치할 수 있는 이용자 편의시설을 정하고자 함. 2. 주요 내용 주차장법 시행규칙 제6조 제4항 제4호에 따라 노외주차장에 설치할 수 있는 이용자 편의시설을 정함. 3. 참고사항 가 관계법령 주차장법 시행규칙 제6조 제4항 제4호 나 예산조치 비용추계 해당 없음. 다 성별 영향평가 개선사항 없음. 라 집행부 의견 동의. 입법 예고 2021년 4월 29일부터 5월 10일 결과 의견 없음.
참고사항으로 타 지자체의 조례 사항이 110곳 중에 시행하고 있으며 우리 경상남도에서는 김해, 밀양, 사천, 양산, 거창, 함양 6곳 지자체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9조 5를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제9조 5 노예주차장 부대시설 시행규칙 제6조 제4항 제4호에 따른 이용자 편의시설은 거제시 도시계획조례에 따라 설치 가능한 지역에 한하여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한다. 부칙. 이 조례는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위원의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문위원 송건섭입니다. 예, 보고서 22페이지 의안번호 388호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 참고사항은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23페이지 검토 의견이 되겠습니다. 이 조례안은 상위법령에서 조례로 위임된 노예 주차장에 설치할 수 있는 부대시설을 규정하기 위하여 발의한 개정 조례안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안제 9조 5를 신설하여 노예 주차장에 설치 가능한 이용자 편의시설을 규정하는 것으로 거제시 도시계획 조례에 따라 설치 가능한 지역에 한하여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의 1종 근린생활시설과 2종 근린생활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전국 103개 지자체에서 주차장 조례에 노예 주차장 부대시설 설치 관련 규정을 두고 있으며 도내는 창원시 등 13개 시군에서 이미 시행 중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시설의 종류로는 각 지역별 특성 및 여건 등에 따라 다소 차이를 보이고 있으나 양산시와 밀양시가 우리시 개정안과 동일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검토 결과 주차장법 시행규칙 제6조 제4항 제4호의 규정에 따르면 노예 주차장의 부대시설 중 편의시설 용도를 자치단체에서 조례로 정하도록 되어 있어 주차장의 경제성 향상과 이용률 제고를 위하여 우리시 여건에 맞게 규정하는 사항으로 주차장 이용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어 개정은 타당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다만 주차장 내 부대시설 설치로 인한 주차 수요 증가 및 주차 공간 감소 등의 부작용이 우려되는 한편 자칫 근린생활시설의 부설 주차장 기능으로 전락하여 일반 이용자들의 주차장 이용에 방해를 줄 수 있으므로 주차장 표지 안내 강화 및 본래의 용도로 제대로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정기점검 등을 강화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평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례를 발의해 주신 의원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예, 이 개정 조례안을 보면 이게 이제 주차장법 시행 규칙에 노외주차장 부대시설 중 편의시설 용도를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로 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발의를 해주신 거죠.
예.
예. 예, 부대시설이 종류가 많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실 건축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주차장 같은 경우에 불법 행위가 좀 많습니다.
예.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이제 그러면은 우리 의원님께서 개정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이 편익이 늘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은 그 각 우리 거제시는 관광 어떤 관광지입니다. 우리 지역구만 보더라도 관광지 어느 곳 가더라도 주차장이 대부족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미성 같은 경우에 주차장을 지금 이렇게 신설을 해도 또 주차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거제시에서 주차장을 신설하는 거는 이제는 뭐 예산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각 마을에서도 주민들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주차장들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주차장들은 그 관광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우리 거제시의 관광 활성화에도 기여할 뿐 아니라 우리 그 지역민들이 예를 들어서 특산물 판매라든지 아는 거라면 관광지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뭐 판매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그 사업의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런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주차장이 부족한 현실인데, 도로도 마찬가지고요, 항만도 마찬가지고 또 주차장 이런 것들은 공공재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본래의 기능대로 운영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 시설들을 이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면 자칫 우려하는 바도 좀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대 시설에 대한 기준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지자체들 보면 이런 것만 가능하다라고 용도를 지정을 해놨는데 거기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건폐율이 한 20% 정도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차장 면적의 100% 같으면 20% 정도, 20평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뭐 소매점이라든지 판매점이라든지 딱 그 부대 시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불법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프로테지 면에서라도 뭐 20%이기 때문에 그 뭐 크게 불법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은 좀 뭐 전혀 없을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이제 법에 정해놓은 대로 운영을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자칫 이제 우려되는 바가 있다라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과장님께 한번 질의하겠습니다. 예. 과장님 보실 때 이런 어떤 부대시설 설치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을 하는 바가 있습니까?
노예 주차장 그 이용자 편의시설을 그 명시해서 주차장 확충에 기여하고 이용자 그 편의를 제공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부대 시설을 가지고 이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겠다 이런 뜻이죠.
예, 예. 예, 예.
혹시 이게 단속이나 우리가 이제 법에 어긋난 부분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단속 현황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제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그 뭐 해당 아직까지 뭐 우리가 뭐 가보지 않아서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 이 만약에 이제 불법 행위가 있다면은 강력히 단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제시에서 단속한 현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제 불법을 좀 더 부추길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예.
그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지 실제 이대로 적용을 한다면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시정에서 이런 부분들 검토를 좀 한 바가 있습니까?
일단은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러면 검토는 뭐 해보긴 해봤습니다만은 크게 이제 무리가 없는 것으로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바로 잡게 질의하겠습니다.
예.
예. 이제 타 지자체도 좀 연구를 많이 하셨죠. 예. 타 지자체 중에 지금 우리가 해당하는 부분이 밀양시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예.
예. 사천시나 어디 다른 시를 보면 아예 그냥 용도를 정해놨습니다.
예.
구체화 시켜놨단 말이죠. 예. 발의가 생각할 때 어느 부분이 가장 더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전국에서도 지금 한 110곳 지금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에서도 6곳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양산 같은 데가 지금 우리 거제시하고 좀 근사친데에 근데 이게 양산에도 알아보니까 우리 조례에 지금 어떤 우리 조례나 양산 조례나 지금 이에서 뭐 불법 아까 그렇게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불법은 우리 건축가에서 그 상시적으로 1년에 한 번 뭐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크게 염려할 게 없을 것 같고요.
예.
그 주차장 이 부분에서는 단지 이제 편의시설, 그 이용자 편의시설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이 건폐율도 뭐 사실은 뭐 40% 50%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의원님 이 부분에는 20%이기 때문에 뭐 편의시설 이용하고자 하고 주민들의 어떤 소득 창출로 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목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 주차장은 필요하고 우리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이런 부분.
하여튼 저희는 뭐 여러 차례 행정사무감사 때나 아니면 현장을 둘러보면 본래 우리가 준공 허가를 내줄 때나 이런 때에는 원상태를 유지하지만 조금 지나서 가보면 뭐 다른 용도로 본래 주차장을 없애고 거기다가 여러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창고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려하는 바가 있다고 했고요. 단속을 해가지고 이건 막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하여튼 그 주차장을 좀 이렇게 잘 활용한다는 측면에서는 저도 공감하기 때문에 조례는 뭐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질의 없으십니까? 최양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그러면 여기 우리 그 66페이지하고 67쪽에 따른 제1종 근린시설, 생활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단란주점 가능합니까?
여기 가능하게 돼 있어요. 안마시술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그 시민들의 편의시설 그리고 그 주차하는 사람들에 대한 뭐 주차하고 뭐 그 외에 뭐 사무실이나 휴게소, 공중 화장실 뭐 이 등등은 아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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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만약에 이걸 이제 주차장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이제 이 밖에 그러니까 시행규칙에 정한 거 외에 시군에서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이용자의 편의시설이 이런 게 필요하다 하면 그걸 이제 조례로 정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걸 이제 우리 시는 이번에 제1종 근린생활시설과 2종 근린생활시설로
예.
했는데 진짜 이거 이렇게 되면 다 됩니다. 단란주점, 뭐 안마시술소 이런 게 다 되는데 가능하죠?
이제 뭐 그러한 부분이 돼가지고 단란주점이나 안마시 수소 같은 이런 부분도 안에 들어가는 뭐 내용에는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은 아마 그 <laughs> 지역에서는 거의 뭐 없으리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게 어째서 이용자 편의시설인가 또 보는 관점에 따라서 틀릴 수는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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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조례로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나중에 참 명분이 없겠다.
예,
만약에 그렇게 한다 했을 때 조례 있는데 왜 안 되냐 이렇게 할 때 뭐라고 하실 건지. 하여튼 저는 그게 조금 우려가 되어서 이렇게 범위를 확장을 시키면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 뭐 답변 해 주시겠습니까?
단란주점 같은 경우에는 뭐 150해배 뭐 이하로 뭐 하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가 뭐 될 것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현실적으로 뭐 거기다 누가 이걸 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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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청하는 사람도 없겠지만은 하여튼 뭐 예 알겠습니다.
예,
과장님, 이 내용 담겨 있는 내용인데 1, 2종 용도 지역을 검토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지금 자체가 노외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토지의 용도에 대해서 예.
여기 도시계획 조례에서 할 수 있는 지역에서만 가능하게 됩니다.
예,
최양 의원님, 지금 우리 이제 그 일부 개정 조례안이 보니까 거제시 도시계획 조례에 따라 설치 가능한 지역, 그 용도 지역이 그 수식어구가 앞에 있습니다.
지역, 예,
지금 보니까. 예, 그게 맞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설치 가능한 지역이 하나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질의 없으십니까? 없으십니까? 그럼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성이나 반대 토론 있으신 위원께서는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 없으십니까? 없으시면 토론을 종결하고 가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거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경제관광위원회 제3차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산회를 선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